안녕하십니까. 기능의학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닥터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내용은 예전에 기능의학 학회에서 강의했던 내용을 여러분께 좀 풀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저는 이제 환자를 보는 입장에서 여러 가지 증상과 질병으로 저한테 찾아오시는데, 제가 그 환자를 치료하다 보면은 공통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 분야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내 몸속, 즉 환자의 몸속에 쌓여져 있는 독소를 제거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모호한 얘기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 요즘 같은 이제 과학이 발달된 세상에서는 여러분의 몸속에 얼마만큼 오염물질이 쌓여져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검사법들이 많이 개발돼 있어요. 문제는 대부분의 주류의학 병원에서는 그런 쪽에 관심이 없을 뿐이에요. 관심이 없다 보니까 저 사람이 얼마만큼 오염돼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아무도 거의 안 하고, 그냥 어딘가 아프면은 그 아픈 증상에 대해서 어떤 진단을 내리기 위한 검사를 하시긴 하겠지만, 문제는 진단을 내리는 검사 이후에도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문제라는 게 그 원인에 대한 생각을 못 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그 사람한테 필요한 여러 가지 약물을 뭘 쓸까만 고민하게 되는 게 현실인 거죠. 안타깝게도 이제 거기에서만 머물러 있다 보니까 그 환자가 약을 썼을 때는 증상의 완화가 보이지만 또 약을 끊으면 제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현실인 거죠. 저는 그걸 열심히 치료하다 보니까 경험이 쌓이는 거죠. 수없이 많은 환자를 보다 보니까 쌓이는 경험이라는 건데, 그게 뭐냐? 이 환자의 몸속에 들어져 있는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났더니 컨디션이 너무 많이 좋아지고 실제 그분이 갖고 있던 질병들이 사라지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쌓이다 보니까 저는 이게 너무나 확실한 증거로서 자리 잡기 때문에 환자를 열심히 그런 방향으로 치료하는 거고, 실제로 치료했을 때도 그 결과물들이 다 얘기를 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연구된 자료가 없다는 둥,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라는 둥 이러면서 실제로 자기네들이 치료하는 그 모든 것들도 교과서에는 unknown, 모른다라고 나오는데 마치 기능의학자가 치료하는 그런 것들을 의미가 없다는 둥 치부하는 거는 옳지 않겠죠. 그건 아직 경험이 없으니까 안타깝지만 본인들이 그런 경험을 한두 번이라도 해보면 완전히 마인드가 바뀔 건데 그런 생각조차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서론이 좀 길었는데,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강의할 내용은 이제 중금속에 대한 얘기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 전에도 제 영상 찾아보시면은 너무나 많은 중금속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건데, 오늘은 전반적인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한 번 더 해드릴까 합니다. 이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이제 중금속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검사를 해보면은요, 이게 혈액을 통한 중금속 검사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모발을 통한 중금속 검사가 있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비소하고 수은을 혈액 검사했을 때 레벨을 제가 적어놨는데, 비소 같은 경우가 12 이하를 정상으로 보는데 4.1이 나왔고요. 수은 같은 경우에는 0에서 9까지 레벨을 잡고 있지만 우리나라 평균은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건데, 여성은 3점 중반대, 남성은 4점 중반대가 평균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평균을 기준 잡아서 환자한테 설명하는데 실제 이분은 2.6이 나왔어요. 그러면 되게 낮은 거죠. 실제로 이렇게 낮게 측정되는 사람을 이렇게 쉽게 찾아보지 못합니다. 근데 아셔야 될 게 혈액으로 볼 수 있는 검사의 한계점이라는 거는요, 이분이 실제 생활하면서 노출되고 있는 양을 기간으로 본다면은 3주 이내에, 4주 이내에 노출되는 것들을 기준 잡아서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더 쉽게 설명하면은 6개월 전에, 1년 전에 노출되는 것들을 혈액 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의 의미는 최근 한 달 이내에 이분이 생활하면서 노출되는 중금속의 양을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관리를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검사했더니 혈중 레벨이 높다. 이건 심각한 거죠. 관리를 못했다고 생각해서 높은 거는 당연히 잘하면 떨어질 수 있는 기회라는 게 있지만, 본인은 잘했다고 생각하면은 자기 삶을 바꾸려고 노력 안 할 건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사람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빨리 전문가하고 내가 도대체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일단 이분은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모발 중금속이에요. 그래서 봤더니 실제 우리 혈액에서 나타나는 수치보다는 비소가 상당히 높게 나온 거죠. 이 정도면요. 그 다음에 수은도 있고 납도 있고 알루미늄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중금속 4가지가 지금 복합되어 있단 말이에요. 국가에서 얘기하는 이 기준치를 넘지 않았기 때문에 보통 병원에서는 비소 좀 높지만 뭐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흔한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아무리 기준치를 넘지 않았다고 해도 이것이 갖고 있는 의미라는 거는 내가 안전하다고 얘기해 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거하고 또 한 가지는 실제 이런 여러 가지 중금속들이 교차해서 중복돼서 노출됐을 때 나타나는 반응에 대한 얘기도 없어요. 모발이 갖고 있는 검사의 의미는 혈액은 4주 이내에 폭로되는 평균치를 본다고 한다면은 모발 같은 경우에는 6개월치 평균밖에는 정보를 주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모근에서 우리가 길게 보면 4cm, 짧게 보면 3cm 정도 잘라서 보내거든요. 그 얘기는 머리카락이 자라는데 걸리는 시간이라는 게 한 달에 1cm를 자라니까 우리가 잘라서 보내는 그 기간은 4개월치의 평균 정도를 보내는 거예요. 더 쉽게 설명해서 1년 전에는 없었을 모발을 갖고서 어떻게 1년 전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겠어요? 힘들겠죠. 그래서 해보면은 실제로 혈액 속에 돌아다니는 게 많다 보니까 모발에 침착돼서 이 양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는 혈액은 정상인데 모발이 되게 높을 때가 있고요. 어떨 때는 모발은 정상인데 혈액이 막 높을 때가 있어요. 이걸 다 이해를 하신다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유추가 가능하겠죠. 근데 문제가 또 하나 더 있죠. 조직 속에 갖고 있는 중금속의 양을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하는 방법이 이건데요. 실제 우리가 킬레이션이라고 하는 약물 치료를 했을 때 내 몸속에다가 약을 집어넣고 소변으로 나가는 양의 측정을 한 건데, 이분이 같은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고요. 혈액 검사에서는 수은과 비소가 아주 정상 레벨인 거고요. 그 다음에 모발 검사상에서도 실제로 기준치를 넘지 않는 수은과 비소와 납과 알루미늄 수치를 보였던 환자인데, 이분을 제가 킬레이션하고 소변으로 나가는 양을 측정했을 때에 보니까 비소는 지금 거의 5배 가까이 나가고 있고요. 수은도 기준치를 넘었고요. 카드뮴은 4배가 넘고요. 납 같은 경우에는 거의 30배가 넘는 것 같죠. 34가 나가고 있고요. 알루미늄은 지금 60인데 290이니까 거의 한 4-5배 정도 나가고 있죠. 그 다음 위에도 탈륨, 니켈까지도 나가는 게 보이죠. 이렇게 수없이 많은 중금속, 특히 기준으로 본다면 어마무시한 30배가 넘는 중금속의 노출과 배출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니까, 이걸 보시면은 이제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내 몸에 세포에 쌓아놓은 양이 어마무시하게 많구나, 이걸 이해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다 감안해서 치료를 하는데, 저는 이제 워낙 자가면역 환자와 암 환자나 이렇게 만성으로 넘어가고 터미널로 넘어간 환자를 보다 보니까 혈액하고 모발만 본다면은 이 정도 검사 결과가 이렇게 심각한 병을 일으킬 것 같지 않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분명히 내 몸에 쌓아놓은 양이 많겠구나, 뭐 이런 어떤 느낌이 들죠. 여러 가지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분들의 검사 결과들은 이렇게 수없이 많은 오염물질에 노출돼 있어요. 그래서 내 세포가 10조 개가 넘잖아요. 10에서 30조 그 정도 된다고 보는데, 그 수많은 세포 속에 내가 생활하면서 노출됐던 오염물질을 쌓아놓고 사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당연히 그걸 버티고 버티다가는 마지막에는 그 기능, 세포의 기능이 다하고 조직의 기능이 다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내 몸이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나라 평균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2020년도에 우리나라 평균을 했더니 성인 남성 같은 경우에는 수은의 혈중 레벨이 4점 중반대가 나오고요. 여성은 3점 초반대가 나와요. 이게 산술 평균인데 기하 평균으로 따지면은 그때서야 이제 95%이 남자가 9가 넘고요. 여성은 이제 6.8이 넘어요. 근데 이것도 우리가 허용 기준치로 따지면은 9까지 본다면 정상 레벨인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 제가 환자 임상적인 증상을 봤을 때는 5 이상이 넘어가거나 남자 같은 경우에는 6 이상이 넘어가는 90%이 넘어가는 정도의 노출을 갖고 있을 때는 대부분의 임상적인 증상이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저는 좀 strict하게 관리하는 게 좋으니까 남자는 4점대까지는 허용을 하고 여자는 3점대까지 허용하는 걸로 저는 환자들한테 안내를 하고 최대한 거기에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중금속의 교차 반응이라는 개념인데요. 수은도 기준치를 넘었지만 납도 넘었죠. 근데 이 조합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수은과 납의 조합이 가장 안 좋은 조합이고요. 그 외 나머지 것들도 영향을 충분히 줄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요 뒤에 나옵니다. Lethal dose라는 게 뭐냐면은 치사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수은을 0.2라는 수치가 지금 이 환자 몸속에 있다고 나오는데 이 수치를 생쥐 100마리한테 줬더니 그 중에서 한 마리가 죽은 거예요. 그러면 그런 동물 실험은 가능하죠. 납 같은 경우도 0.4라는 걸 노출시켰을 때 쥐새끼한테 100마리한테 줬더니 한 마리가 죽을 수 있죠. 그 dose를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이제 LD1이라고 불러요. 수은의 LD1, 그 다음에 납의 LD1. 그래서 lethal dose 1과 lethal dose 1을 합쳤더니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합치면은 몇 마리 더 죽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동물 실험했더니 lethal dose 100이 나온 거예요. 그 얘기는 다 죽은 거죠. 수은에 노출돼서 살아남았던 동물이 지금 99마리고 납에 노출돼서 살아남았던 그 쥐새끼가 99마리인데 얘를 교차해서 다 줬더니 다 죽어버린 거죠. 그 정도로 강력한 이펙트를 나타낸다는 의미가 바로 교차 반응인 거예요. 중금속 교차 반응. 그래서 이런 의미로 본다면은 당연히 우리가 단순하게 이 정도 노출됐다고 우리가 안전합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게 너무 웃긴 얘기죠. 우리 인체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cross reaction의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 말씀드렸던 electron transport chain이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 전자전달계거든요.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전자전달계를 통한 5가지 이 포트를 통과하면서 에너지를 만드는 겁니다. ATP라는 에너지를. 그러다 보니까 이 에너지가 잘 만들어져야지 우리 몸이 기운이 나는 거잖아요. 대부분의 환자들이 올 때는 이게 잘 안 돌아간다고 와요. 그럼 에너지를 잘 돌리기 위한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영양소를 넣어주는 건데 문제는 중금속이 하는 일들은 얘를 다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으니까 얼마나 심각한 일이 벌어지겠어요? 근데 막는 곳이 다 달라요. 중금속마다. 봤더니 수은은 1번, 3번, 5번을 막아요. 1번 막고 3번 막고 5번을 막아요. 그럼 2번, 4번은 막진 않는다는 얘기인데 아까 제가 납하고 수은 조합이 안 좋다고 얘기했던 이유가 납은 2번, 4번을 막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수은과 납이 같이 폭로되는 사람이라면 1, 2, 3, 4, 5번이 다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막히겠죠. 그러니까 거의 에너지 생산이라든지 모든 것들의 대사가 다 락이 걸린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합으로 그 외에는 카드뮴은 1, 2, 3, 4번을 막고 비소는 4, 5번을 막고 이렇게 다 조합이 같이 이루어지다 보면 훨씬 더 아주 심각한 영향을 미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우리 몸에서.
너무
길어져서 좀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또 나머지 중금속에 대한 얘기는 다음 강의에 이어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